아이, 안녕하세요. 에드윈 박입니다. 아, 지금 여기 아직까지 그 퇴근을 못 해가지고 어제 야간 뛰고 주간까지 이어서 근무 중이고, 지금 여기는 홍대입니다. 홍대. 어, 예, 뭐 그 홍대 구 번 출구 그 건너 뭐 어디 어딘간데, 저 뭐 맘스터치고 뭐 그런 데인데, 여하튼간에 일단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제가 이 연기 영상을 그래도 이 주에 하나는 올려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일이 갑자기 쏟아집니다. 근데 또 뭐 돈을 벌어야 제가 영상도 계속 찍겠죠? 서울에서 살 방법이 없습니다. 예, 제가 벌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나이 서른하나인데 또 용돈을 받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 돈 벌어도 안 아끼고 펑펑 써제낀다고 아직까지도 혼나고 있는 마당에 모으진 못할 망정 저 쓸 거는 제가 할 건 제가 해야죠. 뭐 각설하고 일단 그 이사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큰 이벤트들이 올해 새해 초부터 뭐 잘잘잘잘잘 쏟아졌습니다. 뭐 일이 없을 수도 있나 했는데 감사하게도 일이 있으니까 뭐 힘들다고 찡찡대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이겨내야죠. 아, 좋아요. 뭐 오늘, 오늘 일하고 퇴근하고 한 열두 시간 정도 잠도 자고 씻고 뭐 챙기다가 내일도 주간 야간 빠꾸 없이 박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연기 영상 관련해서는 대본은 있는데 여기 지금 환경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그리고 또 이거는 예, 저희 고객사 쪽에서 그 내부 보안 지침 뭐 그런 것 때문에 말이죠. 이, 이게 안 돼요. 이게 안에서 어디 조용한 데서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쉬는 시간이 두 시간 주어져서 이거를 그 홍대니까 연습실이 많을 것 같아서 해볼까 하다가 아, 뭐 아는 데도 없고요. 여기, 여기 마포구는 클럽이나 헌팅포차만 가봤지 잘 뭐. <laughs> 아유, 어휴, 뭐야, 뭐야. 이, 잠을 안 잤더니 이 다라이가 더 박살났네 이거. 아유, 죄송합니다. 흉한 얼굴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지금 차라리 네, 여러분들이 노가리보다는 연기에 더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찍어야 되는 건 아는데, 네, 그래도 이 사람이, 아, 죄송합니다.
네, 사람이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무리 이게 제가 <coughs> 아우 죄송해요. 아무리 제가 그 아마추어고 초짜티가 많이 나도 저가 이제 영상을 뭔가 찍을 때는 뭐 이런 노가리 영상이야 진짜 이, 이, 이 길거리 감성 다 담으면서 이렇게 이렇게도 찍고, 그때 저 이사 가기 전 집 보셨죠? 그 고시텔인데 거기서도 찍고 합니다. 그런 거야. 근데 그래도 연기 영상만큼은 부족한 실력으로 하는 것까지는 괜찮다 이겁니다. 근데 조용하고 어느 정도 외부의 간섭이 덜한 곳에서 제 사비를 들여서라도, 아, 뭐, 뭐 사비도 아니죠. 예, 운영비죠, 운영비. 예, 제 돈 써야죠. 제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라도 좋은 영상을 만드는 그 로케이션에 대한 부분은 해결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건 좀 부득이하게 이렇게 돼버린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퇴근하고 하려니까 지금 이십사 시간째 쪽잠을 자긴 했, 당연히 쪽잠이야 잡니다. 근데 이십사 시간 근무를 끝나고 가야 돼서 그럴 바에 좋은 컨디션으로 정확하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게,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 업로드를 웬만하면 수요일에 하려 했는데 또 저희 회사 회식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나름 그래도 여기서 반년 동안 일하면서 어느 정도 올라온 게 있는데 제가 또 그 빠지면 되겠습니까? 예. 각, 잡소리가 많이 길었는데 각설하고요. 그냥 뭔 얘기를 하면 좋을까 하다가 음, 아 죄송합니다. 각설하고서 이제 본론을 얘기 드리자면은 음, 영상의 주제랄까요? 어, 모르겠네요. 제 지금 영상에 봐주시는 분들이 예, 지금 구독자 정보가 뭐 내가 확보여서 이거 몰라서 바보여가지고 이거 유튜브는 바보니까 그럼 제가 몰라서 못 찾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구독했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서 혹여나 저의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예, 학교 학원? 뭐 하여튼 다 포함해서 연기를 하겠다라고 마음 먹고 나서 이 연기를 하다가 중간에 그만뒀든지 뭐 하고는 있는데 그냥 뭐 대충 인스타에 올린 사진 찍는 게 더 주 컨텐츠가 된 그런 저보다 어린 친구들에게 뭐 동갑, 동갑도 있을라나? 뭐 여튼 거기에다가 그 좀 혼 좀 내겠습니다. 아, 솔직하게 말해서 예, 저 어제 어제 이십사 시간 그 그거 하면서 대본 외우고 있다가 저도 사람 아닙니까? 인스타 들어가가지고 이쁜 언니들 얼굴이나 좀 보려고 했더니 아니 이쁜 얼굴, 얼굴은 안 나오고 학원에서 그리고 학교에서 맺었던 인연들, 인연, <laughs> 인연들이 아니라 그 인연, 그, 그 하여튼 하늘이 허락해서 만들어진 인연인데 아니 이게 하라는 그건 안 하고 맨날 쳐 놀러 다니는 사진 쳐 찍고, 예? 누구는 하고 싶어도 못 해가지고 쉬는 시간 쪼개가지고 하고 있는데, 예? 인스타에 사진 쳐 올릴 거나 하고 있고 이래가지고 기분이 조금 아, 많이 상했어요 솔직히. 예. 안타깝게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응원하는 이 새끼는 마음이 그 밴댕이 소발짝지예요. 아, 기분이 개더럽더라고요. 죄송하지만. 예. 여러분, 아니 그 나보다 어리다는 전제하에 그냥 시원하게 반말로 할게요. 얘들아, 음, 니네가 봤을 때 형이 개 병신일 수도 있는데 말이야. 그 미안한데 나도, 나도 부모님 양친 다 살아계시고, 어? 나도 임마 그거만 연기만 하라면은 좋겠어. 근데 안 되잖아. 음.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안 해본 알바가 없어 이 새끼들아. 근데, 근데 말이야, 뭐 알바 열심히 하고 뭐 그렇게 하는 애들은 지금 내 주변을 보잖아? 하, 그 위에 형님들은 말할 것도 없고 너무 나이스하고 다 뮤지컬을 하든 어? 드라마든 그, 아, 영화든 뭐 찍거나 극단을 들어가 버리거나, 극단 들어간 양반들은 그지가 돼가지고 연락도 안 돼요. 본인들이 민폐라고 생각하고 난 그게 참 마음이 아픈데 내가 그런 사람들 챙기려고 이 돈 빡세게 버는 것도 뭐 없잖아 있는데, 하, 얘들아 진짜 왜 그러냐. 너희 지금 인스타 가고 감, 인스타 감성 카페 가서 커피 처마시고 뭐 그럴 때니? 아, 그걸 하긴 해야지. 하긴 하는데 이 새끼들 어? 할 거 하면서 해야지. 그거만 처하고 있으니까 내가 기분이, 기분이 야마가 돈단 말이야. 어제 날방카하면서 얼마나 기분이 더럽더라고. 하, 주어지고 너희가 누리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생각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어, 아이, 뭐 나도 말하고 보니까 나도, 나도 어릴 때 뭐 잘한 건 없는 것 같다. 잘했으면 내가 이거 이, 응? 지금 쉬는 시간 두 시간 주어져가지고 남들은 럭키 비키 이러면서 뭐, 어? 열심히 하, 어? 열심히 그, 어? 폰으로 릴스 쳐보고 유튜브 쇼츠 보고 전두엽 망가뜨리는 시간에 나는 이, 이, 어? 폰으로 손 얼 것 같은데 카메라 들고, 카메라가 아니지 이거 핸드폰이야, 핸드폰. 핸드폰 들고 이 지랄 하겠니?
너희들이 당연하게 누리는 게 누군가에게는 정말 정말 못된 생각 많이 하면서 갖고 싶었던 간절한 뭐 그런 거라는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근데 말하고 보니까 나도 나도 못 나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너희한테 너무 편하게 말한 것도 있는 것 같다. 좀 미안하네. 어찌됐든 너희, 너희 중에 구독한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구독했다면은 음, 형이 보여줄게. 이 처음에는 내가 어떻게든 성공하는 모습이 모토였거든? 아니야, 이제 망해도 망해도 어떻게 발악하고 어떻게 이 새끼가 싸워가는지를, 예, 내가 그거는 진짜 보여줄게. 음, 일? 일주일에 몇 시간이고 해도 돼. 이거, 이거 짤막하게 영상 찍는 거 이제 이게 내 낙이야. 주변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이 내 식구가 돼버렸어. 어? 연기하는 사람? 솔직히 니네 나한테 씨발 디엠 먼저 안 하잖아. 개새끼들아. 아, 아 미안하다. 아까 미안하다고 해놓고 또 욕하네? 하... 그니까 이미 그래. 너희 안 그럴 것 같지? 조만간이야 이 새끼들아. 언제까지 너희 부모님이 어? 저런 건물 갖고 있어? 너희 부모님? 어 그러면 돼. 그러면은 내가 그 했던 말 다 취소할게. 이거 끝도 안 보여. 이거 보이지? 보이지? 좆대지 이거. 이런 거 갖고 있으면은 뭐 니네가 뭘 하든 어, 돈이 존나게 많은데 뭐 니네 취미로 연기해도 뭐, 어, 뭐 완전 오케이, 대충 오케이, 그냥 everything 오케이지. 근데 아니잖아. 어? 내가 씨 경상도 새끼고 내가 부산에서 처음 배우고 응? 내 주변에 다 지방에서 올라온 애들이 그거고, 나는 이 서울 태생 그 연기하는 애들이랑 뭐 선천적으로 안 맞아. 이게 급이 나뉘는 거야. 아니다 아니다 해도 뼛속부터 아는 거라고. 어이? 어쨌든 다들 이왕 하기로 마음 먹은 거, 나 아직 젊으니까 어리니까 일단 그 개 족밥 어? 에스트로겐 뿜뿜하는 그런 씨 여유증 걸릴 것 같은 생각하지 말고 잘 돼서 티비 나오고 뭐 넷플릭스 이런 데도 좀 나오고 어, 형은 형 자리에서 일을 하면서 내 유튜브 영상 이거 이거나 찍으면서 어, 그러면서 너희 보고 흐뭇해하고 이렇게 금방지게 말했다고 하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 어, 잘 지내고 형 또 그냥 아직 쉬는 시간 뭐 한 시간 더 남았는데 어, 피곤해가지고 잠이나 자러 가야겠어.
음, 형은 이제 몸이 재산인 인간이어서 이렇게 형처럼 어떤 형태가 됐든 노가다 치면서 살고 살, 살아가지고 그거 어떻게 해보겠다고 쉬는 날에 그 또 돈 들여가지고 연습실 가고 이딴 인생 살기 싫어요. 조금만 더 열심히 해. 에휴, 꼰대도 이게 취향, 어? 체질인 새끼가 해야 돼. 나부터가, 나부터가 철딱서니가 없는데 뭔 꼰대를 하겠어. 어쨌든 나머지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리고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도 한 분 한 분 다 감사합니다. 이런 모자란 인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머지않은 날에 또 영상 뭐가 됐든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